안녕하세요. 오늘 하루 어떻게 보내셨을까요? 네. 제가 사실 오늘 시행착오를 굉장히 많이 겪어가지고 지금 다시 새로운 마음으로 시작하고 있는데요. 주제를 너무 한 번에 어려운 거로 해가지고 제가 하다가 이렇게 좀 혼재가 돼가지고 중단을 했고 지금 여러 가지 변수가 있습니다. 일단 TMI였고요. 오늘은 우리가 이제 하루를 살아감에 있어서 좀 주의해야 될 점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하루를 순탄하게 보내기 위해서 이런 걸 조금 조심하면 좋겠다. 이런 부분들을 좀 뽑아볼까 합니다. 지금 영상 보시는 시점에서 그냥 다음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으세요. 또 오늘은 일단은 바로 내일 그거를 뜻하는 거고요. 1번, 2번, 3번, 4번 중에 마음에 드시는 카드 우선 골라주시면 우리 클래시컬한 유니버셜 웨이트 카드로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 고르셨으면 우선 1번 고르신 분들 되게 기분 좋아 보이지 않나요? 커플이 대학로 이런 데 놀러 간 것 같아요. 저 대학교 다닐 때는 그냥 대학로가 주된 무대였기 때문에 <laughs> 갑자기 나왔는데, 네, 일단 예를 들면 기분이 좋다는 그거를 표현하기 위해서 제가 말씀 한번 드려봤습니다. 1번 고르신 분들 내일 뭘 조심해야 될까요? 제일 먼저 이 카드가 나왔어요. 이거는 그냥 좀 약간 행동파예요. 왕이 성 안에 살고 있고 황제의 아들이거든요. 그래서 제2인자라는 그런 약간의 컴플렉스까지는 아닐 텐데 좀 그런 생각이 항상 있습니다. 이 왕자는 100% 만족한 상태는 아니고 지금 이렇게 좀 행동을 하려는 그런, 그러니까 약간 좀 진취적인 그런 부분이 좀 보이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게 이렇게 좀 행동파라는 거는 이렇게 주변을 잘 살피고 신중하게 이렇게 뭔가를 해야 될 때는 너무 그 속도가 빠르면은 간과하는 게 있으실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차근차근 돌다리도 두들겨보고 건너듯이 이렇게 좀 step by step으로 하시면 좋으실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고, 요거는 이렇게 자신의 목표를 설정했을 때 너무 이렇게 좀 허황되게 많이 이렇게 설정을 하거나 현실적으로 당장 성취가 못 되는 목표 위주로 이렇게 세울 수는 있잖아요. 근데 저는 그런 목표 좋아하기 때문에 저는 괜찮은데, 일단은 그래도 좀 하루를 스무스하게 보내는 그런 취지가 있는 거니까 조금 더 약간 현실성 있는 목표를 좀 세우면은 심리적으로 부담이 좀 덜 되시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자신이 어떤 소비를 할 때 좀 과소비를 나 사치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을 조금은 경계하시면은 금전적인 부분에도 좀 누적이 저축이 많이 되고 흘러나가는 돈이 없도록 이렇게 할 수 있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는 이렇게 기존에 이렇게 성과물을 놔두고 이렇게 돌아서는 카드인데요. 새로운 출발을 뜻하기도 하지만은 지금 여기는 조언, 조심해야 될 거에서 나온 거기 때문에 에너지 흐름을 읽어보면 기존에 자신이 성취해왔던 게 어느 순간 조금 실증날 때가 있잖아요. 나는 뭐 좀 다른 거 해볼 거야 막 이럴 수 있는데, 기존에 이렇게 많이 성취를 했기 때문에 좀 아까운 부분도 있고 거기에 대해서 다시 한번 가치를 생각해 보면 어떠실까 하는 그런 느낌이 좀 들었어요. 도움이 되셨는지는 모르겠습니다. 네, 일단은 1번 고르신 분들 되셨고요. 2번 고르신 분들 어떤 걸 조심하셔야 될까요? 요거는 이렇게 속도감이 별로 없는 카드예요. 기사긴 기사인데 펜타클 자체가 움직임이 좀 굉장히 정체된 그런 카드 중에 하나인데다가 이 검은 말은 서 있어요. 심지어 말인데 달려가지 않고. 그래서 신중하다는 그런 장점은 있습니다. 신중하게 내가 이거를 어디다 심을지 볼 거야. 이런 거. 어떻게 만약에 투자를 한다고 하면은 굉장히 차근차근 신중하게 현실성 있게 생각을 좀 하는 거예요. 그래서 좋은 그런 항목인데 이걸 지금 이렇게 주의해야 될 점에서 나왔기 때문에 너무 머뭇거리지 말아라. 생각 장고 끝에 악수라고 너무 생각만 많이 하다 보면은 실제 제대로 결단을 내려야 될 때 그거를 못할 수도 있는 그런 부분이거든요. 요것도 마찬가지로 이 지혜로운 현자이긴 한데 자신의 생각에 너무 갇혀서 다른 사람 말을 너무 안 듣다가 스스로의 약간 거기에 빠질 수가 있는 거잖아요. 자신이 어떤 마련해 놓은 그런 자신만의 틀에 너무 갇힐 수 있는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요것도 그런 쪽에서 생각을 하시면 되실 것 같고, 요거는 이렇게 좀 속도감이 있는 카드예요. 쭉쭉 나아가는 건데 이게 이렇게 조언이고 조심해야 될 거에 나왔다는 거는 그렇다고 해서 너무 성급하게 이렇게 할 거는 아니다. 좀 앞뒤 가려가면서 해야겠다. 이런 부분이어서 지금 이걸 총평가를 내리면 너무 멈춰 있어서 신중한 것만 생각하면은 진전이 더디고, 너무 그렇다고 속도감 있게 막 신속하게 가려고 하면은 또 놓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조율이 필요하겠고, 자신의 지혜를 활용을 하되 너무 자신만의 약간 그런 틀에 갇혀 있는 거는 조금 지양해야겠다, 이런 부분으로 나왔다고 보입니다. 네. 3번 뽑으신 분들 어떤 걸 조심해야 될까요, 내일? 다 막 지위가 높으신 분들만 나왔네요. 네. 뭘 조심하셔야 되냐면요. 지금 황제 카드 나왔는데 황제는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 좀 그룹을 이렇게 만약에 운영을 한다거나 아니면 인간관계를 할 때요. 너무 냉정해 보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좀 정말 자신의 목표점이 있다고 하면 사람 사이의 어떤 감정적인 그런 부분이나 그런 걸 조금은 간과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냥 밀어붙이는 거죠. 밀어붙이는 거고 자신만의 어떤 외골수적인 그런 마음으로 이렇게 조금은 편협하게 들어갈 수가 있는 그런 단점이 있어요. 요건 단점 위주로 카드 그대로 읽은 거기 때문에 조금 포용력 있게 받아들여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것도 마찬가지로 냉정한 거죠. 사실 뭐 여왕이기 때문에 왕보다는 그래도 덜 냉정하다고 하겠지만은 냉정한 거는 50보 100보고요. 이 대신에 이 여왕은 좀 포용력은 있다는 그런 장점은 있지만 그래도 냉정한 겁니다. 감정을 너무 못 보살핀다. 그래서 감정적인 부분을 조금 잘 캐치를 하면서 융화적으로 가는 게 좋겠다. 이런 내용으로 보입니다. 이 카드도 마찬가지예요. 사실은 이게 이렇게 좀 불을 뜻하잖아요. 그래서 이 왕은요, 막대기의 왕은 진짜 열정으로 가득 차 있어요. 눈앞에 목표밖에 보이질 않아요. 지금 주먹 꼭 쥐고 있잖아요. 내가 당장이라도 달려가겠어. 내가 왕이지만 내가 솔선수범하겠어. 이런 부분인데 지금 제가 단점 위주로 보는 이유는 뭐냐면 조심해야 될 거를 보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장점들이 사실 아까 그 카드에서 훨씬 많아요. 그래서 그거는 좀 감안해 주시고 지금 일단 그래서 이 왕은 책임감 있고 되게 일적인 측면에서는 정말 탁월한데 문제는 앞뒤 가리지 않고 너무 추진력이 있어가지고 돌보지를 못해요. 주변에 어떤 아까 말씀드렸던 감성적인 그런 부분이나 정말 일을 이렇게 상대적으로 조금은 더디게 하시는 경우 있잖아요. 같은 팀을 구성했다고 할 때 그럴 때 그거를 좀 쉽게 봐주기가 쉽지가 않으니까. 그래서 이 셋 다 좀 감성적인 부분들을 보듬어야지 우리 인간관계에서 정말 소중한 인연들을 잃어버리지 않을 수 있는 거니까요. 그런 측면에서 좀 해석이 됩니다. 네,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4번 카드 뽑으신 분들, 내일 뭘 조심해야 하셔야 될까요? 요거는 이제 Page of Cups인데요. 좀 감정의 소년인 거예요. 근데 이거는 사실 소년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왕이나 여왕 정도 되면은 그 원소를 굉장히 능수능란하게 다루고 나름대로 그 수장으로서의 어떤 그런 메리트가 있는데, 이 소년 같은 경우는 아직 좀 굉장히 좀 직급도 낮고 좀 작은 범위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그래서 이렇게 자신의 마음을 내거나 어떤 그런 거를 할 때 조금 신중하게 책임감 있고 진중하게 들어가는 게 좋겠다라는 거를 시사를 합니다. 반대로. 그리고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이것도 소년, 막대기 소년인데 뭔가 업무를 하거나 이렇게 새로운 거를 이렇게 자신이 추진을 할 때 호기심에 이렇게 쉽게 쉽게 처음에 시도를 할 수가 있어요. 근데 그거를 조금 더 묵직하게, 왕까지는 아니어도 그래도 좀 책임감 있고 신중하게 이렇게 좀 하면 좋겠다, 이런 부분이 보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렇게 자신이 업무를 볼 때 주변의 조력자들을 좀 잊지 말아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자신이 무슨 일을 할 때 혼자서만 할 수 있는 그런 일은 아니라는 거, 분명히 자신에게 서포트를 해줄 수 있는 그런 부분들에 대한 고마움을 잊지 않고 또 그분들의 도움을 좀 받아야지 좀 더 무게감 있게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성과물이 이렇게 좀 잘 되려면 프로페셔널한 어떤 그런 부분들이 있어서 주변에 어떤 조언이라던가 이런 부분을 받을 수 있으면은 받고 이렇게 해서 조금 더 묵직하게 들어가는 게 좋겠다, 이런 걸로 보입니다. 좀 참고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나중에 제가 시간적인 여유가 좀 될 때 조금 더 긴 버전으로 해가지고 좀 촬영도 해보고 그럴 생각입니다. 아무래도 매일매일 일상생활까지 다 하면서 이렇게 하기가 좀 쉽지가 않아가지고 마음은 그렇지가 않은데 여러 가지 체력적인 측면이나 이런 거랑 관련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양질의 영상을 제공해드리고 싶은데 그게 마음 같지 않아서 약간 죄송스러운 마음도 있고 해서 이렇게 인사드리게 되었습니다.